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바로 온디바이스 AI 대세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주반도체 말고 이 기업이 세계 1위 됩니다. 온디바이스 AI 대세 상승에 1위가 될 수 있는 기업 오늘 알려드리니까 제주반도체 아닙니다. 어떤 기업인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이전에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가 너무 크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AI 로봇 반도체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저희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셔라 말씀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뭐 없습니다. 우리 유튜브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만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온디바이스 AI 대세 상승, 제주반도체 말고 이 기업이 세계 1위 됩니다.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이크로소프트도 이번에 온디바이스 AI용 AI를 출시를 했다라는 거죠. 지금 대부분의 대기업들이 온디바이스 AI 휴대폰을 출시하든 프로그램을 출시하든 반도체를 출시하든 집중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파이2를 출시를 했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27억 개의 매개 변수로 구성된 경량 언어 모델, 말 그대로 우리가 LLM이라고 하죠. 언어 모델을. 근데 이거는 경량 SLMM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기존의 언어 모델은 27억 개가 아니라 막 1000억 개, 몇조 개 이런 매개 변수로 들어갑니다. 근데 그런 것들은 보통 서버가 크던가 아니면 슈퍼컴퓨터를 거치던가 상당한 이 뭔가 시스템이 필요한 게 대량 언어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경량, 말 그대로 휴대기기라든가 또는 작은 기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AI 프로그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파이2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130억 개 미만의 매개 변수를 사용하는 경량 언어 모델 중에서 최고의 성능을 제공하며 최대 25배나 더 큰 모델과 일치하거나 성능이 뛰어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30억 개 미만이면은 당연히 129억 몇천 개가 가장 이 매개 변수가 많으니까 좋을 거다라고 얘기하지만 27억 개 정도인 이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이2가 그 어떤 것보다도 더 뛰어나다라는 이번에 발표가 있었다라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몇 개? 25배. 그러니까 대략 뭐 봤을 때는 한 600억 개 정도 규모랑 붙어봐도 해볼 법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주에 발표된 구글의 제미나이 중 가장 작고 효율적이라고 알려진 이 제미나이 나노의 성능을 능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결론만 얘기하자면 일단 구글에서 공개한 이 픽셀 8에 들어가는 이 구글의 스마트폰용 on-device AI 전용 제미나이 나노보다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이2가 훨씬 낫더라. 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는 X를 통해 랩톱이나 모바일에서도 충분히 구동할 만큼 작다라고 밝혔으며 이 말을 우리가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on-device AI용으로 만든 AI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최근에 만든 AI보다 제일 낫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어떻게 보면은 이 on-device AI 전쟁에 참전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On-device AI가 계속 프로그램이 출시가 되다 보니까 그 on-device AI를 어떻게 보면은 구현할 수 있는 이 반도체 기술력에 모두가 집중하고 있다라는 거죠. 아니 이거 AI 구현할 수 있겠어? 구동되겠어? 그만큼 전력이 조금 들어가고 그만큼 기능이 좋아? 사실상 여기에 집중이 돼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 누구? 중국도 우리가 지금 반도체 성장 중이다. 우리도 앞으로 on-device AI에 들어가는 반도체 기술력 만들고 있어요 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주요 D램 반도체 업체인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 우리가 CXMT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CXMT가 미국 제재를 뚫고 또 하나의 기술 도약을 이뤄냈을 수 있다는 분석이 제기가 됐습니다. 왜? CXMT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가 제출한 논문에서 차세대 트랜지스터 구조인 Gate All Around GAA 설계 역량을 시사했습니다. GAA, Gate All Around가 뭔가요? GAA 기술은 공정 미세화에 따른 트랜지스터 성능 저하를 극복하고 데이터 처리 속도와 전력 효율을 높이는 차세대 반도체 핵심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할 게 없습니다. 항상 얘기하죠. 비싼 반도체는 뭐라고요? 크기는 작은데 전기는 덜 먹고 기능은 좋은, 이게 제일 비싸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습니까? 속도는 빠른데 전력 효율이 좋은 차세대 반도체 핵심 기술이 GAA입니다. 근데 이 GAA 기술에 왜 이렇게 관심을 많이 가지냐?
현재까지 GAA 트랜지스터 구조를 도입한 파운드리 업체는 삼성전자가 유일합니다. 근데 그걸 누가? CXMT, 창신 메모리 테크놀로지가 따라잡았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아직 TSMC도 2025년 2나노 공정부터 도입할 예정이라고 언급을 했는데 지금 CXMT가 이미 따라잡고 있다라는 부분에 상당히 좀 이슈가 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아, 따라잡았으니까 우리는 뭐 그냥 이대로 그냥 가자 하면 되겠습니까? 아니죠. 따라잡았다면은 그 누구보다 먼저 더 앞질러서 우리가 성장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단계 GAA, 이 반도체 D램의 다음 단계로 누가? 삼성전자가 나아간다라는 거죠. 그게 뭡니까? 바로 삼성전자의 한 단계 더 성장입니다. 야, 너네는 그러면 gate all around 해라. 우리는 더 나아갈게. 그래서 이번에 발표가 된 게 뭐냐면 바로 CXL입니다. 일단 CXL이 뭔가요? 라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설명을 정말 이해하기 쉽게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HBM, 이게 뭐라 했습니까? 고대역폭 메모리, D램을 쌓아놓은 거라고 했습니다. HBM을 잇는 차세대 메모리 기술 CXL의 개발 양산을 가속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4일 삼성전자 CMMD, 삼성 CMMDC, 삼성 CMMH, 삼성 CMMHC 등 총 4개의 상표를 한 번에 출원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말 그대로 CXL 반도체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면 CMM이 뭐냐? CXL 메모리 모듈을 줄인 게 CMM입니다. CXL 메모리 모듈을 줄인 게 이 바로 CMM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국제 반도체 표준화기구 제덱의 기본 이 메모리 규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이제 곧 이 CXL에 관련된 메모리 반도체가 출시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게 뭐다? 기존의 메모리가 아닌 더 성장한 메모리 기술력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AI 시대 도래로 처리해야 할 데이터 양이 너무나도 늘어났죠. 왜냐면 AI 때문에 엄청난 양을 합습을 해서 엄청난 양으로 딥러닝을 해서 결과값을 도출해야 되는데, 그 도출해야 되는 이 결과가 조금 더 빠르게 또는 이제는 데이터 네트워크를 통하지 않고 스마트폰 내에서 알아서 처리하는 기술력들이 요구되다 보니까 기존 자체 가지고 있는 D램의 한계를 극복할 카드로 CXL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CXL이 뭔데? CXL이 뭐 대단하고 차세대 기술인 건 알겠는데 이게 뭔가요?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XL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런 겁니다. CXL이란 보시면은 이제 호스트, 그러니까 CPU 컴퓨터가 있습니다. 이렇게 컴퓨터가 있는데 CXL 인터페이스를 여기다 붙입니다. 그래서 CXL 전용 이 데이터를 갖다가 붙여버리면 어떻게 된다? 이 CXL이 통신을 통해서 다른 DDR을, 다른 D램, 다른 데이터를 뽑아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CXL은 고성능 컴퓨팅 시스템에서 활용하는 차세대 인터페이스로 CPU와 GPU, 메모리 등을 다른 전자부품과 연결하는 통신 방식입니다. 그래서 통신으로 여기가 넓혀버리는 거예요. 야, 데이터가 부족해. 저장 공간이 부족해. 야, 가져와. 해서 이 CXL 인터페이스로 넓혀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16기가 쓰던 거 일로 가가지고 그냥 80기가 써버려 하면서 이제 인터페이스로 넓혀버리는 게 CXL입니다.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이 DDR 반도체를 싹 다 갖다 박지 않아도 이 반도체만큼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PC에 CXL 기반 메모리 반도체를 추가를 하면 다른 PC의 메모리 반도체까지 활용할 수 있어 전체 용량이 획기적으로 늘어나는 효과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만한 DDR을 내 컴퓨터에 안 박더라도 이 CXL 이 메모리 반도체 하나만으로 인터페이스를 이용해서 다른 데 있는 DDR 이 데이터까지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CXL은 뭐다? 이제는 더 나은 DDR, 더 나은 메모리 반도체가 아니라 더 나은 램, 더 나은 낸드플래시가 아니라 지금 당장의 반도체를 더 좋게 꽂을 수는 없어도 이 CXL 메모리 반도체를 통해서 다른 데 D램, 다른 데이터, 다른 메모리 장치를 갖다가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처럼 AI 또는 고성능 컴퓨팅처럼 서버가 필요한 엄청난 양의 처리 용량이 필요한 그런 프로그램일 경우에는 이렇게 CXL로 다른 데 저장, 다른 데 메모리를 빌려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차라리 서버를 할 공간도 없어지고 사실상 크기도 줄어들 거고요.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구나. 갖다가 빌려오는 거구나. 통신을 통해서 그게 CXL이다라는 거고. 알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뭐다? 아니, CXL이 이번에 새로 나왔고 이번에 그냥 처음 언급된 건데 이게 뭐 이슈가 되고 뭐 대단합니까? 이게 뭐 성장할까요? 라고 궁금한 분들이 있습니다. 근데 누구? 삼성전자는 이 CXL을 이번에 처음 공개한 게 아닙니다.
언제? 바로 2021년도에 CXL을 가장 처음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차세대 인터페이스 Compute Express Link, 이게 바로 CXL의 이 full name이에요. Compute Express Link인데 이거를 우리는 줄여서 CXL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D램 메모리 기술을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CXL 기반 D램 메모리를 인텔의 플랫폼에서 검증을 마쳐 차세대 데이터 센터가 요구하는 대용량 D램 솔루션 기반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갖다가 쓰는 거다. 보다 대용량 D램을 그냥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갖다 쓰는 겁니다. 여기 들어와 있는 게 아니에요. 통신으로 갖다 쓰는 거다. 업계 최초로 대용량 SSD에 적용되는 EDSFF form factor를 CXL D램에 적용을 했고, CXL D램은 기존 시스템의 메인 D램과 공존이 가능하다. 이게 뭔 소리냐? 간단해요. 원래 안에 DDR5 램이 있겠죠. 16기가. 그러면은 이걸로 부족해. 그러면은 CXL D램을 이용해서 다른 데 거를 빌려오는 거예요. 근데 D램이 두 개면은 충돌 일어날 수 있잖아요. 근데 공존이 가능하다. 충돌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거고, 이걸 삼성전자가 2021년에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분야에 적극적으로 CXL D램을 활용해 시스템의 메모리 용량을 테라바이트급까지 확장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보통 기가바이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보통 16기가바이트, 뭐 많이 해봤자 32기가바이트 이랬는데 이 32기가바이트가 아니라 1000기가바이트에 뭐예요? 예, 1테라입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테라바이트급까지 말도 안 되는 수준으로 D램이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1테라 D램을 꽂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말도 안 되겠죠, 크기가. 그러다 보니까 이 CXL이 어떻게 보면은 이 자리도 차지 안 하고 소형화가 되면서 데이터는 이만큼 쓸 수 있는 차세대 기술력이구나 확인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근데 21년도에 그냥 살짝 얘기해보고 만들어보고 끝낸 거 아닙니까? 얘기할 수도 있겠죠. 아니다. 왜? 올해 이번에만 얘기한 게 아닙니다. 언제 얘기했죠? 올해 9월에 한 번 더 부사장님이 언급을 했습니다. CXL에 대해서. 삼성전자 부사장은 차세대 D램으로 손꼽히는 CXL에 대한 잠재력을 강조하고 업계에서 CXL 기술을 사용해야 하는 이유를 제시했습니다. 이거 꼭 써야 됩니다. CXL이 우리 미래입니다. 라고 강조를 했다라는 거죠.
CXL은 중앙처리장치 CPU와 메모리 반도체를 잇는 도로를 기존 2에서 3차선에서 8차선 이상으로 대폭 늘리는 기술이다. 아까 얘기했죠. CXL D램으로 D램이 늘어난다. 그래서 기존에 16기가였던 게 테라바이트급까지 늘어나면서 2, 3차선이었던 게 8차선까지도 늘리면서 빠르고 대용량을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고속 대용량 데이터를 소화할 수 있는 최첨단 인터페이스로 거론되는 만큼 데이터가 많이 필요한 초거대 AI 시대에서 필수적인 기술입니다. 라고 삼성전자 부사장님이 올해 9월에 직접 언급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2년 만에 뭘 개발했다? CXL 2.0을 기반으로 한 128GB CXL D램을 개발을 했고요. 연내 양산을 하겠다라고 계획을 공개했습니다. 그게 언제다? 9월이죠. 그래서 삼성전자가 CXL이 너무나도 중요해요를 올해 9월에 누구보다 먼저 강조했다는 거죠. 21년에 개발하고 중요해요, 중요해요, 중요해요. 23년에 한 번 더 강조하고 드디어 12월에 이슈를 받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확인했습니다. 근데 삼성전자만 너무 진심인 거 아닙니까? 삼성전자만 너무 최선을 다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누가 SK하이닉스도 CXL에 꽤나 진심이더라. SK하이닉스는 최근입니다. 4세대 메모리 솔루션으로 꼽히는 CXL 기반 메모리 반도체 개발에 성공을 했습니다. 삼성전자가 21년도에 성공했죠. SK하이닉스가 개발한 CXL 메모리는 96GB DDR5 D램으로 CXL D램은 메모리 대역폭과 용량을 경제적으로 늘릴 수 있다. 왜? CXL D램을 꽂아놓으면 통신으로 D램을 가져오기 때문에 경제적이죠. SK하이닉스는 인텔, AMD, 델 주요 파트너사와 CXL 관련 협업도 함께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왜? 진짜로 이거 갖다가 팔라 그러는 거예요. CXL 메모리를 시장에서 판매하기 위해서는 해당 제품을 활용할 수 있는 반도체 칩 설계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생태계 조성이 필요하기 때문에 협업을 해서 야, 우리 거 써봐. 괜찮지? 우리 나중에 같이 쓰자. 나중에 해보자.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모두 이 CXL의 진심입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진심인 거 다 확인했어요. 근데 궁금한 게 뭐냐? 그래서 당장 쓸 수 있습니까? 당장 내년에 갖다 쓸 거예요? 아니, 써봤자 3년 뒤, 4년 뒤, 10년 뒤 아닙니까? 이거 쓸 수 있는 기술력이 있기는 합니까? 궁금할 수도 있죠. 그래서 확인해 봤습니다. 이거 언제 쓸래? 라고 물어보니까 아, 이거 내년부터 쓸래? 라고 이슈가 나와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내년 CXL 상용화 전망입니다. 뭔 소리냐?
24년 CXL 상용화 전망이고요. 인텔 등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CXL이 호환 가능한 서버용 CPU 등을 출시를 하면서 CXL 메모리 시장이 내년에 본격 개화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부터 성장하는 거예요. 왜? 일단은 SK하이닉스는 올해 4분기부터 CXL 2.0 메모리 생산을 시작을 하고요. 그러니까 올해부터입니다. 내년 12월이 아니에요. 삼성전자도 연내 CXL 2.0 메모리 양산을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늦어도 연초겠죠. 연초에서 올해 연말 사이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모두 CXL 메모리 생산에 들어갑니다. 오케이. 근데 왜 이렇게 빨리 하나요? 내년 상반기 출시 예정인 인텔의 서버용 CPU인 시에라 포레스트 일정에 맞추기 위함입니다. 뭐 이름에 대단한 의미는 없고요. 그냥 항상 인텔은 짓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게 뭐 사파이어 래피즈라든가 이런 이름이 들어가는 것처럼 시에라 포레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시에라 포레스트는 내년 상반기, 24년 상반기 출시 예정인 인텔의 차세대 제온 프로세서로 CXL 2.0 탑재가 가능한 첫 상용 제품입니다. 언제부터? 24년부터 쓸 수 있고 24년부터 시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24년부터 쓸 수 있는 CXL 2.0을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가 지금 급하게 상용화 양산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냥 5년 뒤, 10년 뒤가 아니라 그냥 기술 개발했어요가 아니라 당장 내년부터라도 상용화할 수 있는 게 CXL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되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삼성전자 CXL 관련 기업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 기업이 어디냐라고 한다면 바로 엑시콘이라는 기업이고요. 엑시콘은 일단 삼성전자를 주요 고객사로 두고 메모리 반도체 검사 장비를 공급 중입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엑시콘은 현재 차세대 인터페이스 기반의 64기가 per second SSD 테스터 시스템 개발 국책과제에 참여 중입니다. 이게 뭔데? 차세대 SSD 테스터 아키텍처를 개발한다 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 CXL을 적용해 SSD 테스터 시장을 주도한다. 그러니까 CXL 메모리 테스터를 하는 기업이 엑시콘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CXL 메모리를 개발하는 게 삼성전자인데 이미 삼성전자 메모리의 테스트를 진행하는 게 엑시콘이니까 삼성전자의 CXL 메모리를 테스트하는 것도 엑시콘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CXL 테스터 역시 삼성전자 향으로 공급하기 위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엑시콘이 뭐다?
CXL 테스터 준비 그리고 기술력 개발, 삼성전자와 이미 메모리 반도체 검사 장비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우리는 CXL 관련해서 엑시콘이 삼성전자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주가가 엑시콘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첫 반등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엑시콘 관심에 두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얘기하신 거 보니까 삼성전자가 장난으로 CXL 만든 것도 아니고 내년부터 상용화를 준비한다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엑시콘 삼성전자 관련주로 관심을 가져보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까지 총정리한 자료집을 100% 무료로 나눠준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거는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좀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정리해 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좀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에서 제가 직접 나눠드리고 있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요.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하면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것도 안 적으셔도 됩니다. 적을 필요가 전혀 없으니까요. 무료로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됩니다. 100% 무료로 설치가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무료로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를 하고 나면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전화번호 같은 거는 전혀 적을 필요가 없고요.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합니다. 그래서 어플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뜨게 되고요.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시장 전망부터 관련주 자료집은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이 자료집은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 저희가 8만 명 구독자 감사합니다 하면서 자료를 무료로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 맨 밑에 AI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총정리 자료집, 월가들의 투자법 총정리 자료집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자료집 꼭꼭꼭 받아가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밑줄의 본전이니까 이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저희 리얼 추천주에서는 12월 14일, 13일, 10일, 11일, 8일, 7일, 6일 추천주도 매일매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급비 분석에서는 장 시작 전 시황, 해외 증시부터 국내 이슈까지 무료로 장전에 모두 모두 정리해드리니까 장전에 이거 말고 다른 이슈 볼 필요가 없고요. 급비 자료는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 올려드립니다. 최근에 이런 이슈가 있었고 이런 관련주로 올라갔습니다. 다 무료로 정리해드리니까요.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 평생 100% 무료로 운영할 어플이에요. 그래서 무료니까요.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얻어가시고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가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 9만 명을 향해 달려가고 있으니까요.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